어의 이영익이 소현세자를 독살하는 것을 목격한 직후 소현세자의 독살에 대한 증거를 몰래 세자빈 침소에 가져다 놓으려다 들켜버린 류준열.
우리 원손을 그리하는 이영익이 세자저하를 독살했다.
허벅지에 상처가 난 범인을 찾으려고 궁궐은 난리통.
그 아무도 없느냐?
되려 범인으로 내몰릴 수 있는 상황.
이영익이 세자저하에게 독침이 났습니다. 저하를 구하려고 좁은 상처입니다.
소현세자와 각별한 인연이 있다는 것을 확신시키려고
소경의 복귀라도 했다는 것이냐?
글 공부를 한다고 애쓴 다음에 주셨습니다. 그런 은인을 제가 왜 독살하겠습니까?
곽대경의 주인을 찾았다고 세자가 기뻐한 사실이 있기에 세자빈은 의심이 믿음으로 변한다.
내 이 투서를 가지고 주상전하를 만날 것이다.
강빈마마의 친정에서 보내온 전복탕입니다.
목구멍으로 넘어가겠느냐?
인조의 구안와사를 치료하고 있는데 예기치 않은 알현을 요청하는 세자빈. 류준열이 은밀히 전달한 독살의 증거를 내밀고
이게 뭐냐?
투서입니다.
당황하는 어의와 후궁.
목격자.
분노인가 두려움인가. 세자빈은 물증을 확신하는 도끼 품은 눈으로
이영익이 봤다는 자는 독살자가 아니라 목격자입니다.
수상한 눈빛을 계속 교환하는 두 사람.
머리에 꽂혀있던 이 독침이 내 것이 아니더냐?
증거로 세게 몰아붙이는 세자빈.
말도 안 되는 소리요.
뭐, 모함입니다.
독침을 흘려 질질지 못한 놈.
전모를 알고 있는 듯한 인조의 혼자 소리.
침을 빼라.
들릴 듯 말 듯한 말을 낚아챈 류준열. 왕이 독살의 주범.
뭐하는 게냐?
개빡치는 이 상황을 어떻게 모면해야 하는가.
목격자가 누구냐?
세자빈을 제지하려는데 사인을 받지 않는 세자빈.
그 자를 데려오너라.
목격자는
어혈이씨는 저와 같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저 인간은 누구 편인가.
아, 목격한 자가 누구냐? 말을 해보고서. 누구냐니까?
최악의 수세에서 공세로 돌변하는 인조.
어?
이 사태를 바로 직감하는 세자빈.
누구?
전복을 진정해서 진상했다고
눈치를 깐 세자빈을 어찌 처리할까. 자기 아들을 독살한 똑같은 수법을 재현한다. 독이 든 전복탕을 들고 다가오고
기미하거라.
양심의 가책은 있는지 상궁에게 시키고
아니, 감히 손할 수라의 독이라니!
세자 독살의 주범과 공범은 확연해진다. 전세는 바로 역전되고
이 사악한 년이 시시비를 독살을 하려고 저 전부를 받으냐?
왕을 독살하려는 세자빈으로 내몰리는데 역모로 몰린 세자빈은 어찌 될 것인가.